이 영상은 이천이십 년 개봉한 영화 뮬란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꽤 고증에 신경 쓰고 있었던 디즈니. 대표적인 예로 모아나를 만들 때 여러 태평양 섬을 오 년 동안 돌아다니며 그들의 생활 패턴과 문화는 물론 머릿결까지 철저히 연구했는데요. 그땐 마우이가 너무 못생겼다며 폴리네시아인이 다 저렇게 생겼을 거란 고정관념이 박혀있다는 비판이 있었지만 실제로 도움을 준 폴리네시아인들을 대상으로 사전 시사회를 열었을 때 마우이가 자신의 할아버지와 너무 똑 닮았다며 감동받은 분들도 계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증에 철저했던 디즈니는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걸까요? 오늘은 디즈니의 신작 뮬란 실사화 영화에 얽힌 수많은 논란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연 유역비의 홍콩 경찰 지지. 작년부터 지금까지 홍콩에서 진행 중인 범죄인 인도 법안 반대 시위. 이 과정에서 경찰의 반인권적인 과잉 진압이 세계로 알려지며 홍콩 시민을 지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미국의 시민권자인 유역비는 작년 팔월 중순경 중국의 에스엔에스인 웨이보에 홍콩 경찰을 지지하는 게시물을 공유하며 자신도 홍콩 경찰을 지지한다는 동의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논란이 되자 이 게시물은 삭제됐지만 동시에 트위터에선 보이콧 뮬란 해시태그가 확산되었는데요. 이러한 비판이 계속되자 유역비는 이월 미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명백하게 복잡한 상황이고 자신은 전문가가 아니라는 다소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사람들의 비판은 더욱 거세졌고 이런 사람이 차별과 탄압에 맞서 싸우는 영화 주인공을 연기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비판이 주를 이뤘습니다. 두 번째, 동양인 없는 제작진. 먼저 영화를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인물은 감독입니다. 영화를 만드는 요소 하나하나가 이 총감독을 거치지 않으면 세상에 나올 수 없죠. 그런데 여기서 뮬란의 배경은 중국인데 감독이 중국인이 아니라는 게 정말 괜찮은 선택이었을까요? 심지어 동양인조차 아닌 뉴질랜드 출신의 백인입니다. 그리고 작가들도? 네, 전부 백인이네요. 그나마 책임 프로듀서 중 윌리엄 콩이라는 홍콩 출신의 제작자분을 찾았는데 책임 프로듀서는 제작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직책은 아니라 영화 퀄리티에서 이분을 논할 여지는 없습니다. 처음엔 이안 감독을 내정해두었지만 이안 감독이 거절하고 강문 감독도 후보에 있었지만 잘 성사되지 않았나 보네요. 제작진들이 이러니 고증은 당연히 제대로 될 리가 없었는데요. 아니, 성의가 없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서 말했던 모아나의 케이스를 보면 이건 인종의 문제가 아니라 노력과 성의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중국의 문화를 빠삭히 아는 건 아닌지라 하나하나 뜯어가며 논하긴 무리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언급된 몇 가지만 짚어보죠. 하나는 마녀. 마녀? 여러분들은 동양권에서 마녀 문화가 있었다는 얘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적어도 전 없어요. 제 주변에도 없어요. 동양권 문화를 고스란히 담아야 하는 영화에서까지 왜 서구권의 마녀사냥 문화를 연상시키는 걸까요? 여기서 진짜 웃기는 건 이거죠. 불사조와 마녀가 등장하는 세계관에서 용과 귀뚜라미는 현실성이 없다며 빼버린 것. 그렇다고 불사조와 마녀가 무슈와 귀뚜리를 대체할 만한 캐릭터가 되었는가? 에 대해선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뮬란의 뒤로 불사조가 날개를 펼치는 장면은 왕좌의 게임의 이 장면을 똑같이 베낀 것 같았고, 마녀는 그냥 말을 줄이겠습니다. 둘째는 예의. 어떤 승상이 황제에게 이렇게 눈알을 부라리면서 말을 할까요? 전 영화를 보기 전에도 이 캡처를 봤었는데 음 그냥 캡처가 이렇게 된 거겠거니 했는데 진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말을 하는 겁니다. 당장 모가지가 날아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이죠? 셋째는 황제의 검. 뮬란은 장군이 되어달라는 황제의 부탁을 거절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 뒤에 청룡 장군이 황제에게서 선물이 왔다며 검을 주는데요. 황제가 직접 대면하지 않고 신하에게 검을 주는 행동은 이 검으로 알아서 자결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고증 문제를 떠나서 개인적으로 가장 화났던 건 액션이었습니다. 중국식 액션이 참 허무맹랑하다 싶으면서도 특유의 절도 때문에 그 매력이 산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슬로우 모션만 주구장창 넣고 디테일 없이 과장된 부분만 따서 넣으니 그냥 적벽대전 같은 영화 클립만 보고 만들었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세 번째론 현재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신장위구르 자치구에 관한 논란입니다. 신장위구르 자치구는 중국 북서쪽에 위치한 자치구입니다. 이곳은 위구르족이 주를 이루고 있고 그 뒤론 한족, 카자흐족 등 소수 민족들이 모여 살고 있는 곳인데요. 중국 정부는 이 소수민족 약 백만 명 정도를 탄압하고 박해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수차례 시도 끝에 위구르 자치구에 방문할 수 있었고 소수 민족들을 구금하고 있는 수용소의 존재와 그 수많은 사람들을 통제하는 경찰력도 확인했다고 전했는데요. 다른 나라로 망명한 수감자를 인터뷰했을 때 충격적인 고문 행위까지 들을 수 있었습니다. 수감자들이 잠을 못 자게 하는 건 물론이고 몇 시간이나 매달아두고 철사로 만든 채찍이나 피부를 관통하는 바늘, 손톱을 뽑는 펜치 등으로 매일 육체적 폭력을 가한다는 이야기와 밥을 먹을 때면 다들 친중국 노래를 불러야 했다며 인터뷰했는데요. 여성들은 성폭력을 당하기도 하고 중국에서 법적으로 허가된 자녀 둘을 낳지 않은 여성도 억지로 자궁 내 피임장치 수술을 받게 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위구르 자치구를 억압하는 이유로 테러리즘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위구르족이 테러리즘에 동조한다며 이러한 행동으로 테러리즘을 일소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대부분의 테러리즘 국제 전문가들은 이러한 행동이 테러리스트 단체를 더 키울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위구르 자치구가 디즈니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디즈니는 뮬란을 촬영할 때 일부 제작진들과 배우가 함께 위구르 자치구에 방문한 적이 있고, 디즈니는 이런 소수민족들을 강제 수용소에 가두는 데 도움을 준 투르판시 공안당국과 탄압에 연루되어 있는 여러 기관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렸기 때문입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디즈니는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최악의 인권 침해가 일어나고 있는 신장에 위치한 선전부서와 공안국에 감사를 표했다며 비판을 했는데요. 이 사건이 커지자 미 의회에서 디즈니 최고 경영자 밥 샤펙에게 서한을 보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디즈니사가 투르판시 공화국 외에 여러 기관들과 협력한 내용과 중국 시장 내에 어떤 접근권을 보장받았는지, 위구르 자치구 내의 인권 탄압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었고 몰랐다면 어떻게 밝힐 것인지 상세하게 설명하라는 내용인데요. 안 그래도 유역비의 홍콩 경찰 지지 때문에 난리였는데 똑같은 인권 문제로 논란이 생기니 정이 안 떨어질래 안 떨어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디즈니가 이런 태도에 정말 환멸이 나는 건 블리자드도 그렇고 디즈니도 그렇고 굉장히 피씨한 척 차별과 탄압에 맞서 싸우고 정의를 지키고 권선징악과 관련된 작품을 막 만들다가 막상 현실에선 악의 편을 들고 있는 거잖아요. 띠용, 제대로 뒤통수 맞은 느낌? 이를 계기로 세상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알고 목소리를 높여 하루빨리 모든 사람들의 인권이 보장받는 시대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원작과의 차이. 원작을 각색하더라도 어느 정도 배경이나 원작의 메시지는 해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실사판 뮬란과 애니 속 뮬란은 아예 다른 사람이 되었을 뿐더러 뮤지컬 요소도 삭제하고 뮬란의 남편이 되는 리샹도 삭제했습니다. 리샹을 삭제한 이유는 미투 운동 때문이라고 하는데, 네? 아니 리샹이 뭘 잘못했다고. 뮬란은 시대를 앞서간 페미니즘 영화입니다. 뮬란은 지극히 평범한 여자였지만 오로지 노력과 지혜만으로 고정관념과 시대 사상을 뛰어넘어 나라를 구해낸 여성입니다. 이는 힘과 무력을 앞세운 군대에서 지혜와 전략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리샹 장군을 포함한 많은 전우들이 이를 따르는 장면은 팀워크의 효과를 보여주기도 하는데, 여기서 리샹 장군을 없애서 만든 장면은 결국 뮬란의 원맨쇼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황제가 묶인 채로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것도 웃기더라고요. 뮬란의 정체성도 완전히 다릅니다. 뮬란은 특별한 기를 타고나 어릴 때부터 정말 비범한 아이였다는 건데요. 그럼 비범하지 못한 여성은 그냥 순종적으로 살라는 뜻인가요? 부대 내에서 뮬란이 주목받는 이유도 다릅니다. 애니메이션의 뮬란은 앞서 말했듯 지혜를 이용해 나무 기둥에 박힌 화살을 뽑아내면서 인정을 받는데, 영화 속 뮬란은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존나 힘이 샘솟습니다.
여자인 걸 밝히는 장면도 그렇습니다. 애니에선 의사에 의해 어쩔 수 없이 밝혀지지만 영화에선 아무도 눈치챌 사람이 없는데 그냥 표창 하나 딱 맞고 마녀의 꼬드김에 넘어가 정체를 밝혀버립니다. 전 아직도 왜 정체를 밝혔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이 영화는 그냥 뮬란이라는 이름을 한 전사의 무용담이지 정식적인 뮬란의 실사판 영화로는 인정 못하겠다는 팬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은 뮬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